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오늘 수요일 영상 시작할 거고요. 자, 오늘도 저렴한 한판 아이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잘 지켜봐 주세요. 자, 먼저 엘코온 한 판입니다. 요 한 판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수는 15개 정도 나오고 있고, 하나하나 보시면 색감이 굉장히 선명해요. 복륜이 진짜 뚜렷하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 다 철화로 구성되어 있는데, 철화 엮임은 이렇게 사이즈에 꽉꽉 채워져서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뿌리도 다 내려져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핑크빛도 살짝 돌면서 색감 너무 예쁘죠. 복륜 이렇게 뚜렷합니다. 자, 요 아이도 핑크빛이 살짝 돌고 있고, 나머지 아이들도 탄탄하게 잘 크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자, 요렇게 15개 나가는데요. 사이즈가 요 철화 엮임 쪽 길이로 한번 봐드릴게요. 자, 요 길이로 한 9cm 정도 나오고 있고, 자, 요 아이는 거의 한 8cm 가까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조금 더 짧아 보이는데, 요 아이는 한 6에서 7cm 사이 정도. 거의, 자, 요 아이를 방금 6cm에 쟀거든요. 거의 제일 작아 보이죠? 나머지 아이들은 철화 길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 한 판 아이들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2번은요, 모듬 한 판으로요. 자, 요 한 판 전체 아이들 한 30개 이상, 30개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종류가 조금 다양하게 있는데요. 제이드 스타금. 자, 제이드 스타금 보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clears throat> 엘콘이네요. 자, 여기 엘콘 쌩얼도 있어요. 쌩얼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몬타니아 느낌 나고요. 콩마리아금. 여기도 엘콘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몬타니아 아주 크게 3개가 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레오파드입니다. 자, 레오파드 지금 자구도 나오네요. 레오파드 있고 마리아금 쌩얼 예쁘게 나와 있고, 요 아이는 도감입니다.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죠. 자, 도감 마리아, 제이드스타, 그 다음에 레오파드, 엘크혼, 몬타니아 그렇게 나와 있나요? 되게 종류가 여러 가지로 한 판 구성되어 있고요. 자, 아이들 요 컨디션들도 다 좋습니다.
자, 컨디션도 좋고 엘코는 쌩얼 철화 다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요 도감은 얼굴이 엄청 많아요. 자, 이렇게 번식하시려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철화인데 엮임이 굉장히 많은 그런 아이들이고요. 자, 요 몬타니아가요. 몬타니아가 크기가 괜찮네요. 사이즈가 거의 9cm. 자, 요 아이는 요렇게 재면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11cm까지 나오고 있고, 자, 제이드스타는 8cm 나옵니다. 8cm. 조금 더 작은 아이는 5.5cm 그렇게 나오고, 요 아이는 콩인데 콩 얼굴 다 나눠지면서 쌩얼 나오네요. 요 전체 크기가 한 8에서 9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요렇게 한 판, 모듬 한 판입니다. 5만원 드리겠습니다. 763번도 모듬 한 판인데요. 자, 요 모듬 한 판은 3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근무지의 아이가 크게 지금 3두, 4두 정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얼굴 보이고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근무지입니다. 창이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예쁘죠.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창으로 크게 예쁘게 키워보세요. 사이즈 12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리아금. 자, 마리아금, 그 다음에 철화도 있고요. 중간에 보시면 여기는 엘콘입니다. 자, 엘콘 철화로 보이는 아이들 있고요. 여기는 레오파드인데 생장점이 살짝 없어진 듯한 그런 느낌도 조금 보이네요. 참고하시고, 자, 이 아이는 그 세인트 루이스입니다. 자구 하나 데리고 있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있고 무지개 근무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판 나가는 3만원 구성의 모듬입니다. 자, 마리아금은요, 생얼이 한 10cm 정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아이 세인트 루이스도 9cm. 아까 아메스트로는 쟀고요. 그 다음에 요 무지개 근무지도 한 7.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에 제이드 스타금 조그만한 게 하나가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한 판 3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모듬은요, 제가 아는 한에서 이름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4번은요, 제이드 스타금 한 판인데요. 자, 요 한 판 아이들은 한 35개 정도, 네, 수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들이 좀 비슷비슷하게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아이들 상태는 다 건강하고 좋고 지금 다 비슷비슷해요. 그죠? 얼굴도 또렷하게 잘 나와 있고, 크기가 요 아이가 8cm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거의 8cm. 조금 더 작은 아이 보시면요, 5cm.
이렇게 좀 조그만한 아이들도 있어요. 자, 이 아이는 3cm인데 뿔이 있습니다. 뿔이 있고 아주 작은 아이들 3cm부터 해서 5cm, 6cm, 8cm까지 그렇게 나와 있고 중간에 마리아금 쌩얼이 하나가 끼어 있네요. 자, 이 아이도 한 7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전체 수량 35개 정도 그렇게 나오고 있고 요 한 판 아이들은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5번입니다. 이번에는 마리아금 한 판인데요. 자, 요 마리아금들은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는 사이즈들이 좋은 마리아금이고 아무래도 이렇게 크다 보니 금 발현 자체가요 굉장히 선명하고 뚜렷하죠. 색감 너무 예쁘네요. 자, 요 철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반듯하게 잘 엮여져 있으면서 모양도 괜찮고 지금 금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단품으로 예쁘게 키워보실 수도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중간에 보니까 요 제이드 스타랑 여기 엘크혼 쌩얼이 하나씩 들어있는데 요 두 아이 다 뿌리 다 잘 내려서 크고 있네요. 같이 포함시켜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아이들 전부 다 복륜이 엄청 선명하고 색감이 너무 좋네요. 마리아금. 지금 요 수량이 한번 세볼게요. 방금 셌는데요. 요거 요 아이까지 포함해서요 18개 나옵니다. 18개 나오는데 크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자, 요 아이 하나의 크기가요 13cm가 넘어가네요. 자, 요 철화도 마찬가지로 13cm 그렇게 나오고 있고, 자, 철화가 좀 많이 보이는데 요 아이는 쌍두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철화는 철화대로 엄청 잘 엮여져 있으면서 수형도 괜찮고요. 자, 쌩얼도 반듯하게 요 아이 7.5cm 나오고요. 요 아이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자, 요 아이는 사이즈 9cm 나오는 아이 쌍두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체 모습 한번 보시고요. 자, 요 마리아금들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766번은요 단품 마리아금입니다. 자, 요 마리아금은 키우시면 진짜 모주로 예쁘게 키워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모양도 너무 예쁘고요. 특히 색감, 금 발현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층수도 괜찮아요. 자, 요렇게 사이즈도 괜찮은 마릴린금. 요 아이 크기가요 10cm 나오네요. 얼굴 사이즈는 10cm에 아까 보신 것처럼 층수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색감 진짜 예뻐요. 자, 이 아이는 3만원입니다. 네, 다음 767번은요 설백 대품입니다. 엄청 깨끗하죠. 설백의 그 특징, 장점이자 특징인 그런 금 발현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되는 그런 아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자연자구 하나에 데리고 있고 또 요렇게 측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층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아랫부분으로는 잎장이 조금 작아서 그렇지 층수가 이렇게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 너무 크고 좋습니다. 자, 요 설백 대품이에요. 대품에 자구 하나이 데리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15cm가 네, 많이 넘어가네요. 한 17cm? 네, 17cm 정도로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설백은요, 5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768번입니다. 킹레드 마리아금인데요. 자, 커팅하고 밑둥에 지금 자구 요 아이 하고요. 요 아이하고 이두 나오는데요. 두 아이 다 얼굴 선명하고 뚜렷하게 잘 나와 있고 금 상태도 괜찮습니다. 요 아이도 속에 녹각 채워져 있는 아이기 때문에 두 아이 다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데, 자, 요 아이는 크기가 한 5cm 나오고요. 요 아이가 더 크네요. 자, 요 아이는 6cm까지 나옵니다. 두 아이 다 커팅하셔서 뿌리 내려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요거 뽑아서 통째로 보내드릴게요. 35,000원 드리겠습니다. 769번입니다. 아메스트로금인데요. 자, 요 아이 자구까지 데리고 있습니다. 자구도 금 선명하게 네, 잘 보이고요. 특히나 지금 요 아이 처음부터 지금 나와 있는 전체 잎장이 전부 다 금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와 있어요. 복륜이 굉장히 뚜렷한 그런 아이에다가 환엽의 입성까지. 자, 모양도 너무 예쁜 아메스트로입니다. 사이즈 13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아이 가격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70번은요, 소정 안동번디금입니다. 자, 이 아이 금 발현 자체는 굉장히 좀 잘 나와 있는 아이인데요. 자, 잎장 모양이 좀 개성 있는, 네, 여기 회오리 모양의 그런 잎장이 조금 보이네요. 그 점은 참고하셔서 봐주시고요. 자, 이 아이 크기가 7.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 금은 굉장히 금녹 정확하게 좀 잘 나와 있는 편이에요. 그 점도 같이 확인해 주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아이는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도 있습니다. 771번은요, 안개입니다. 자, 요 안개 생얼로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금이 굉장히 골고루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9cm, 크기 9cm 나오고요. 층수도 괜찮아요. 자, 뒤편으로 보니까 금이 더 정확하고 뚜렷하죠. 자, 요 안개금 10,000원 드리겠습니다. 772번은요, 쪽비 대보니금인데요. 자, 원래 뭐 쪽비 색감이 되게 예쁜, 네, 아이인데요. 거기다가 요 아이는 잎장이 보시면 뭐 길쭉길쭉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굉장히 좀 동글동글하게 환엽으로 잘 나와 있어서 수형도 예쁘고요. 자, 요렇게 측면 모습입니다.
잎장 수도 많이 있어요. 자, 이 아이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9.5cm 나오고 있습니다. 773번은요, 킹레드 마리아금인데요. 커팅한 윗머리로요. 자, 지금 뿌리도 살짝 나왔어요. 실뿌리 이제 막 눈을 튼 상태고요. 이제 뿌리 나올 거고요. 특히나 이 아이 지금 너무 색감 너무 예쁘죠. 킹레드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laughs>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윗머리이기 때문에 지금 수형 자체도 괜찮고요. 자, 윗머리 커팅했는데 크기 사이즈도 괜찮아요. 요렇게 너무 예쁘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전체 사이즈는요 한 10cm 나오네요. 딱 10cm 정도 나오고 있고, 색감 자체가 되게 밝으면서도 녹은 진하게 차올라져 있고, 거기에 핑크빛, 네, 핑크빛이 아주 예쁜 아이. 자, 이 아이 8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샤넬 마리아금입니다. 자, 샤넬 자구 이렇게 뿌리 잘 내렸고요. 요 아이 모주 보시면요, 와, 똑 닮았네 하실 거예요. 사이즈 8cm 정도 나오고 있는데 요 금 발현되는 요런 부분이랑 잎장 모양이 굉장히 딱 샤넬의 그 특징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아까 말씀드렸죠. 뿌리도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작지만 잎장이 한 칸이 더 있어요. 자, 이 아이 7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모주가 보시면 여기 너무 멋있죠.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모주도 참고하셔서 봐주세요. 775번은요 기적입니다. 자, 요 기적금 요즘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자, 요 기적금 자체가 워낙 환엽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는 그런 아이고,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색감 자체도 굉장히 밝아요. 화사하게 잘 나와 있으면서 약간의 복륜 느낌으로 나오는 그런 금도 보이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요렇게 요 아이도 아래쪽으로 작은 잎장들로 한 층이 더 있다는 거. 자, 요게 되게 좋아요. 도움이 많이 돼요. <laughs> 자, 요 아이 얼굴 크기는요, 한 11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11cm에 뿌리 탄탄하게 잘 나와 있고요. 잘생긴 기적입니다. 자, 요 아이 10만원 드리겠습니다. 776번은요, 골드 다이아몬드금이고요. 자, 요 아이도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복륜이 선명하게 나오는 그런 매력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요 아이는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빨간 선이, 빨간 띠가 둘러져 있어서 색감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도 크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 8cm 정도.
8cm 정확하게 나오고요. 자, 이렇게 층수 괜찮네요. 골드 다이아몬드금 3만원입니다. 777번은요, 실버 레오파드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잎장도 환엽으로 잘 나와 있고요. 그냥 레오파드는 색감 자체가 좀 쨍한, 네, 다채로운 그런 느낌이 있고, 이 아이는 조금 더 톤이 내려가면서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실버 레오파드 생얼로 나와 있고요. 사이즈 9cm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요, 루비입니다. 자, 이 루비도 얼굴이 굉장히 반듯하면서 굉장히 좀 싱싱하게 <laughs> 자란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네요. 금 상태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사이즈 8cm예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779번은요, 마릴린인데요. 자, 자구를 엄청 많이 데리고 있는 아이예요. 자구 개수도 많은데요. 지금 자구 상태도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자구도 완전 환엽에 금도 짱짱하고요. 자, 이렇게 1두, 2두 나오고 있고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도 1두, 2두 해서 총 4두 나오는데 자구 크기가 하나가 거의 뭐 9cm씩 나옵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자, 이 아이도 9cm. 모주 얼굴 보시면요, 모주 얼굴도 짱짱하게 반듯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구는 지금 바로 따셔도 됩니다. 그 정도로 크기가 정말 사이즈가 좋은 아이고요. 자, 요 마릴린 가격 15만원 드리고요. 모주 크기는 한 15cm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15만원입니다.
길다.
오늘 마지막 780번 별마리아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길다.
자, 뭐 별마리아금은 뭐 수형도 워낙 막 반듯하게 나오는 아이라서 별이라는 그런 이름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자, 이 아이도 수형도 그렇고 특히나 저는 별에 요렇게 잎장 끝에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들더라고요. 그런 색감이 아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별 자체가 다른 녹들에 비해서 좀 톤이 밝아요. 색감도 밝고 맑은 그런 느낌이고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 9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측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모양도 반듯하게 예쁩니다. 자, 이 아이 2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 이거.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